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날이 좀 쌀쌀합니다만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삼백 장, 삼백 장, 예전 찬송 사백육 장, 내 마음이 낙심되며 찬양드리며 하나님 예배드려 나갑니다. 삼백 장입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네가 내게 족하네, 그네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오년 일월 삼십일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 봉독에 올립니다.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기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니까 귀신의 왕 바알세붑에 힘입어 귀신 쫓아낸다고 굉장히 모순된 얘기로 예수님을 공격했죠. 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입니다. 강한 자가 인간을 지키고 있을 때 더 강한 자가 와서 그 강한 자를 무너뜨린다, 그렇게 비유하셨는데 앞에 강한 자는 충분히 무장하고 인간을 조종하고 다스리는 사단의 권세를 가리킵니다. 그 뒤에 더 강한 자는 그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비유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단의 권세보다 더 강한 자로 자신을 비유하시면서 어, 저를 지킬 때에는 저의 믿던 무장을 빼앗기고 저의 재물을 나눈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면 사단이 믿고 까불던 모든 걸 빼뜨리고 어, 사단들의 재물, 그 사단의 권세, 능력을 빼앗는다는 거죠.
그 예수님 이미 잘 아시다시피 공생애를 처음 시작하실 때 맨 먼저 뭐부터 하셨습니까? 사역하시기 전에 사단하고 대적부터 했습니다. 사단의 세 가지 시험을 다 물리치심으로 말씀으로 물리치시고 또 순간순간 귀신들 회복도 시키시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죠. 또 물론 순간순간 예수님을 유혹하고 예수님 무너뜨리려는 베드로도 사단의 도구가 된 적도 있잖아요. 그걸 다 물리치셨어요. 예수님은 그 사단의 권세와 계략과 모략을 다 파악할 수 있는 지혜가 있으셨기 때문에 그렇겠죠. 결국 사단의 완전한 패배는 지금도 사단은 완전히 패배하고 있습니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 통해서 사단이 가장 힘있게 다스린 게 죽음인데 그 죽음의 권세가 깨뜨려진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통한 부활이 왔으니까 예수님 십자가 죽었을 때는 사단이 박수치고 좋아했겠죠. 자기들이 드디어 하나님을 이겼다고 생각했겠죠. 근데 그들은 부활이라는 개념을 전혀 이해 못했을 겁니다. 부활이라는 놀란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는 걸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들 예수를 이 땅에 죽이기만 하면 자기들 세상에 온다고 생각했겠죠. 근데 완벽히 패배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리스도 재림을 통해서 주님의 승리는 완전히 이루어질 겁니다. 이미 사단은 패배했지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종말을 때까지 사단의 졸개들이 세상에 다스리도록 허락하고 계십니다. 이유는 하나님 사람들 훈련시키고 또 이 세상의 타락한 문화에서 영성을 지키도록 하시기 위해서라고 하나님 테스트 하신다고 성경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라는 건 말에 있지 않습니다. 이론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기독교가 이론의 종교가 아니잖아요. 능력에 있습니다. 능력. 삶에 있다고. 삶에 행하는 행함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군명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어둠의 영들, 어떤 악한 영들로부터 공격해서 싸워 이기는 영적인 승리자들 되시고 그 영적으로 무장이 잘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사단의 이 패배를 우리 성도님들, 우리 신앙의 차원에서 예수님은 그렇게 더 강한 자라 사단을 물리쳤습니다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신앙과 이 오늘 예수님 비유를 좀 우리가 좀 적용할 필요가 있죠. 문제는 우리 삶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기 전에 우리 삶은 사단의 종노로 사는 삶 아니었겠습니까? 또 예수를 믿어도 저처럼 어릴 때부터 예수를 믿어도 주님과 더불어 깊은 영적 교제도 없고 욕망으로 살고 그래서 살 때는 완전히 사단의 종노로 사는 거죠. 사단의 졸개 아니었겠어요? 결국 그 삶은 사망으로 끝나는 거겠죠. 그 육체의 삶을 그래서 사는 거죠.
그게 예수님 앞에서 오 장에서 말씀했다시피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 방탕함 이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 죄의 결과로 바로 이 사단이 무장하고 자기 집 지키는 것처럼 우리 마음이 사단의 집이 돼가지고 사단이 우리를 조종하고 지키는 자가 됐다는 거예요. 하지만 사단보다 더 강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구주로 영접하고 났더니 이 사단의 막강한 군대는 우리를 정복하고 우리를 다스리던 사단의 군대는 형편없이 허물어졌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젠 더 이상 우리는 그 사단의 종노릇을 할 필요가 없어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고 사단의 종이 아니라 예수의 종이 된 겁니다. 그걸 우리 성경 용어로 중생이다, 거듭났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중생했고 거듭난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상의 그 육적인 쾌락, 욕망 그런 걸로 가득 찬 인생관, 세계관 이런 걸 버려, 벗어버리고 잘못된 악한 행위를 벗어버리고 모든 관심과 행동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봉사로 바뀌고 하나님 백성답게 이 세상을 사는 내 삶을 천국의 삶으로 바뀌는 그 변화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더 강한 자인 예수 그리스도가 사단을 믿던 우리 마음에 사단의 모든 무장, 영적인 성령의 무장이 있지만 사단도 무장이 있지 않겠어요? 사단의 도구가 있다. 그걸 다 빼앗고 그들의 재물을 나눈 상태란 거죠. 우리 마음이 이제 하나님이 다스리는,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된 거죠. 그러므로 예수 제자된 우리들의 삶은 날마다 육체의 정욕과 욕심을 십자가에 날마다 못 박음으로써 사단이 패배하고 예수님께서 계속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예수님 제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삶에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과 예수님을 반역하는 삶, 그 중간에 어중간한 중도가 있을까요? 중간, 중간의 삶, 그런 게 있겠습니까? 그런 성도들도 그런 생각 많이 하죠. 이쪽 저쪽 치우치지 말고 중간에 그냥 중도, 중도를 지키자. 근데 신앙에는 결국 중도란 게 없습니다. 가운데 길은 없어요. 오늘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삼 절에 나와 함께 하지 하는, 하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해치는 자다. 그러니까 우리 중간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가든지 아니면 예수를 반대하던 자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사도 요한이 미지근한 믿음 인정 안 했다고 차지도 덥지도 않은 미지근한 믿음, 그 라오디게아 교회가 책망받았는데 입에서 하나님 입에서 토해낼 것이다. 구원에서 제외되는 뜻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다시 토해버리니까. 야고보도 이 성도들의 실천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우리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올 수 없다. 마땅치 않다. 중간 없다는 거예요.
이처럼 신앙생활에는 결코 회색지대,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삶을 살든지 아니면 우리는 또 사단에서 정복당해 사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 항상 신앙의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 백성, 예수 제자로 살아가는 결단력 있는 신앙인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일단 귀신을 쫓아냈는데 이 귀신이 나갔더니 당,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지 않은 사람은 결과가 어떻게 된다고 지금 비유하셨나? 굉장히 무서운 비유인데, 일단 귀신이 나갔다는 것은 어, 영생했다는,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회심한 거죠. 아, 내가 죄인이구나, 회심했어. 근데 귀신이 물 없는 곳으로 다녔다. 물 없는 곳, 이 물은 성령을 상징하는데요. 물 없는 곳이 광야 아니겠습니까? 그 사단이 다니는 거죠. 사단이 다니는 것. 그 다니다 보니까 자기가 거할 곳을 찾지 못했다가 그 중요한 단어가 있죠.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그 집에 돌아왔다. 근데 그곳이 깨끗하게 비고 소제가 됐어. 이제 악, 악한 영이 나갔으니 깨끗하게 됐겠죠. 그 영적인 고백으로 해서 구원은 받았는데 그 안에 성령이 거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소제는 됐어. 그 회심은 한 거죠. 그렇지만 거듭나지 못한 거죠. 다시. 그 성령이 그 안에 거하지 않았단 말이야. 물이 없었어 거기에. 그 사단은 그걸 자기 집으로 생각해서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그 귀신이 나간 뒤에 이 중립 상태로 공백 상태로 있었단 말이야. 마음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립 상태로 있을 수 없다 그랬잖아요. 성령을 영접지 않은 거죠. 그 마음에 성령이 없는 성도, 성령이 없는 사람들은 결국은 도덕적으로 더 파국에 빠진다. 더 파괴된다는 거예요. 그 본문에 거한이라든지 그 사람 안에 그 일곱 귀신을 데려와서 거했대요. 그 마음 안에 거했다는, 정착하고 영구히 산다는 뜻이거든요. 거한다는 말이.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정말 회개함 그 마음에는 수의 성령이 우리 마음에 와서 성령이 거하셔야 돼요. 성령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도록 우리 마음을 내어놔야 된다. 겸손히 살아야 된다. 그래야 사단이 주는 수치와 파멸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위로를 맛본다는 거예요. 오늘 이 비유는 예수님께서 자기들도 귀신 쫓아낸다고 떠벌리는 유대인들을 지금 비유한 겁니다. 유대인들도 귀신을 쫓아냈을지 몰라요. 그렇지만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거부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기 때문에 귀신 쫓아내는 거 아무 효과가 없었어요. 순간적으로 뭔가 되는 것 같아서 그들도 예수님 흉내 내는 것 같았어. 그러나 그 끝은 더 심해졌다. 더 심해졌어.
예전보다 더 나빠지고 더 악해졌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인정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 구주로 영접하지 않는 자들의 삶의 모습이었고 이 예수님을 반대했던 유대인들의 비극이었습니다. 분명히 그렇지 않습니까? 나와 함께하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으지 않은 자는 해치는 자라고. 여러분은 어떤 성도입니까? 껍데기만 무늬만 성도가 아니라 정말 중심에 성령을 받고 주님 앞에 순종하고 충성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입에서 나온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겸손하고 정직한 마음에 성령을 가진 자답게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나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모습이 주님과 함께하는 자로서 믿음으로 승리하고 모든 영적 공격을 이겨내는 믿음의 승리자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이 영적 전쟁인 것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귀신 들린 자의 모습을 비유로 들어주셨는데 우리 마음이 바로 사단이 우리를 주장하고 귀신이 우리 마음에 거하던 귀신의 집이었습니다. 우리 마음이 귀신이 내 집이라고 부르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오시고 성령이 오셔서 그 귀신을 쫓아내고 우리 마음에 회개하고 참으로 회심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성령을 받지 못하고 주님 앞에 충성하지 않으면 우리 마음이 오히려 일곱 귀신이 들어와서 더 예전보다 상태가 심각해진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언제나 겸손하게 성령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거룩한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말 한마디나 행동 하나라도 주님과 함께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과 함께하지 않고 주님을 해치는 자들은 주님을 반대하는 자고 주님의 원수라고 하셨사오니 우리가 결코 어떤 상황에서도 주의 원수가 되는 어리석은 자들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성령 충만한 자로 살아가는 믿음의 승리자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 주의 놀란 은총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또 우리가 나가서 마주치는 모든 인간관계 위에, 또 지금도 투병 중이고 자녀들의 아픔을 안고 눈물로 기도하는 그 어머니들의 기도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성령과 동행하는 믿음이 충만한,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